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1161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관혼상제라는 낱말과 또 이와 관련된 몇 가지 낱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관혼상제. 사실은 이 낱말을 제가 설명드리기 위한 것은 우리 구독자님 한 분이 초상이라는 낱말이 있는데 초상이라는 낱말을 왜 처음 초자가 들어가느냐 이런 의문을 말씀해 주셔서 이걸 좀 제대로 설명하기 위해서는 전 단계로 관혼상제를 잠깐 언급하는 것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관혼상제는 관례와 혼례와 상례와 제례다. 그렇죠? 뭐 여러 가지 또 관련이 있습니다만 초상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상례에 대해서 간단히 좀 아는 것이 좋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초상, 장례, 삼년상, 상과 장례는 또 어떻게 다른가 이런 것까지 다음 시간에 같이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한자를 보면 관혼상제, 그렇죠? 갓을 얘기합니다. 갓, 관, 머리에 서는 갓, 모자죠. 혼은 혼인한다. 상은 잃어버렸다. 상실이다. 상실의 시대. 예. 제는 제사다. 그렇죠? 글자를 보면 갓은 머리에 서는 모자다. 그래서 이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위에가 덮는다는 뜻이에요. 덮을 멱이에요. 덮는다. 머리, 원은, 요 원이 여기 있습니다. 원은 머리를 뜻한다. 그리고 마디초는 손을 뜻한다. 손으로 머리에 덮는 것을 쓴다. 그것이 갓이다. 갓, 모자를 얘기한다. 이렇게 되겠죠. 혼은 이제 혼인한다. 글자를 나눠보면 여자, 여자와 이것이 저물혼이에요. 황혼이다 할 때, 저물, 날이 저무는 얘기예요. 예전에는 혼례를 할 때는 남자가 여자의 집에 가서 저녁에 혼인을 했다. 예식을 했다. 그래서 여자 여자와 저물혼자가 들어간다. 상은 이제 잃어버린다는 뜻이에요. 자, 잃어버린데 옛 글자와 지금 글자가 상당히 많이 다릅니다. 옛 글자를 보면 어떤 나무가 있는데 뽕나무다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잎이 이렇게 있다. 예, 뽕나무는 사람이 죽으면 위패를 만드는 그런 나무다. 그리고 잎이 있다는 것은 사람이 많이 운다. 이것이 바뀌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 어떤 학자들은 이것을 잘 보면 울곡자요, 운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잎이 두 개 있고 아래 개가 있습니다. 네, 개는 막 희생제물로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여기에서 운다. 그리고 망할 망자, 죽었다. 사람이 죽어서 운다. 그래서 막 잃어버린다. 이런 의미로도 쓰인다. 제사제도 복잡합니다만 뜯어보면 여기 보일 시자가 있죠. 이것은 제사상을 얘기한다. 그렇죠? 그리고 왼쪽 이 부분은 고기 육자다. 예, 육다롤이 변한 것이다. 오른쪽에는 또 우자다. 그렇죠? 그래서 손을 얘기한다. 손으로 고기를 들고 상 위에 놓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 고기를 가지고 제사를 지내는 모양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혼상제, 그렇죠? 국어사전을 봤습니다. 관례, 혼례, 상례, 제례를 아울러 이루는 말이 관혼상제다. 이것은 사람이 일생을 살면서 거쳐야 하는 대표적인 네 가지의 의례를 얘기한다. 이렇게 되고, 예기에서 가장 먼저 사용했다. 예기, 예전에 있던 책을 얘기하죠.
네 가지이기 때문에 사례라고도 한다. 그리고 가례라고도 한다. 집집마다 이렇게 사실 조금 다릅니다 하는 것이. 그래서 가례라고도 한다. 예문을 보니 우리 민족은 예로부터 관혼상제를 중요하게 여겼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관례부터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는데, 사실은 이러한 것이 어떤 종교마다 또는 어떤 지방마다 또는 집집마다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일반적인 것이다 이렇게 하시고, 내가 알고 있는 것과 좀 많이 다르다 할 때는 이런 것도 있다 하는 막 그런 식으로 한번 보시고, 주로 우리는 한자와 관련된 낱말을 중심으로 보겠습니다. 첫째, 관례다. 관은 이제 모자를 쓰는 예식이다. 어른이 되었다는 그런 얘기예요. 지금 얘기하면 성인식 또는 성년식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민속 용어다. 관례는 옛날에 남자가 성년에 이르러 어른이 된다는 뜻으로 상투를 틀고 갓을 쓰게 하던 예식이다. 그렇죠? 어른이 돼야 이제 상투를 튼다. 어른이 된다는 것은 남자가 장가를 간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관례복식이다. 관례를 치른다. 또 다른 의미도 있습니다. 궁중용으로서 역사 보면 궁중에서 입궁한 지 15년 된 나인이 비로소 쪽을 지고 첩지를 달던 의식이다. 쪽을 지고 이렇게 첩지를 달던 의식을 관례라고 한다. 일반적으로 관혼상제에서는 궁중의 것보다는 가정에서 얘기하는 막 그런 것을 얘기한다. 집안에서. 자, 이 관례는 이제 상투를 털고 갓을 쓰고 어른의 이름인 자를 받도록 한다. 예, 단순히 막 갓을 쓰고 막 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어른이 되었으므로 원래 이름을 함부로 쓰지 않는다. 그래서 자를 받는다. 이 자라는 것은 본 이름 외에 부르는 이름이다. 사람이 이제 본 이름이 있죠. 본 이름이 있는데 어른이 돼서도 막 본 이름 부르는 것은 별로 좋지 않다 이렇게 생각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름을 소중히 여겨서 함부로 부르지 않았다. 흔히 관례 뒤에 본 이름 대신에 부르는 것이 자다. 그래서 우리가 옛 사람들을 보면 이름이 뭐고 자가 뭐고 호가 뭐고 막 이런 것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관례는 남자뿐 아니라 여자도 해당이 되겠죠. 여자는 비녀를 꽂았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계례라고도 한다. 이 계는 이제 비녀계자다. 예, 비녀계자. 글자가 조금 보기 쉬운 글자는 아닙니다만. 예. 그리고 관례를 원복이라고도 한다. 원복. 네. 이것은 예전에 중국과 우리나라에서 관례 때 입고 쓰던 어른의 의관을 해서 원복이다 해서 관례를 원복이라고도 한다. 근데 15에서 20살이 대략적인 원칙이다. 15에서 20살까지. 근데 만약에 관례를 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결혼을 하게 됐다. 그러면 혼례와 관례를 동시에 한다. 일단 관례라는 것은 거쳤다. 이렇게 되겠죠. 관례 다음에 이제 혼례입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없어집니다. 지금은 없죠. 1895년에 단발령이 내려졌습니다. 단발령이 내려졌기 때문에 이제 상투를 털 그런 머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례는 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겠죠. 그 대신에 성인식, 성년식 이렇게 된다.
관례와 관련된 낱말을 보면 약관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약관. 남자 나이 20살을 약관이라고 한다. 이때 관이 들어가죠. 예. 자, 그리고 또 다른 말로는 비교적 젊은 나이를 얘기하기도 한다. 원래는 남자 나이 20살이 맞는데 이것이 조금 뭐 융통성을 가졌는지 비교적 젊은 나이를 약관이라고 한다. 흔히 20대에서 30대 초반의 젊은이를 기성세대 시각에서 비유적으로 이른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약관이란 말은 예기에 나온다. 예기 공례편에 뭐 공자가 20살에 관례를 한다고 한 데서 나온 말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다 알 필요는 없겠습니다만 이런 것이 다 증거가 있는, 근거가 있는 그런 낱말이다. 이렇게 되겠죠. 뜻을 보면 나이로 볼 때는 아직 약하다. 20이라는 것은 아직 약하지만은 가관을 한다. 관을 쓴다는 이제 그런 나이다 해서 약관이다. 이렇게 합니다. 그럼 여자는 이제 계례를 하는데 계례를 하는 나이다 해서 계년이라는 말이 있다. 지금은 이제 쓰지 않겠죠. 예전에 여자가 처음 비녀를 꽂던 나이다. 보통 15살을 얘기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혼례. 네, 혼례. 결혼식이죠. 남녀가 부부관계를 맺는 서약을 하는 의식이다. 그는 이대감의 딸과 혼례를 치렀다. 네. 그리고 글자 그대로 보면 혼인의 예절이다. 그렇죠. 네. 자, 혼인과 관련해서는 이제 부부가 되어서 오래 해로를 한다. 백년 해로를 한다. 막 이런 말을 합니다만, 해로를 해서 혼인한 지 60년이 됐다. 예순도를 축하하는 그런 기념으로는 회혼이다. 회혼. 한번 돌아왔다. 60갑자를 한번 돌아왔다. 그래서 회혼례 이런 것도 있다. 그렇죠. 서양식으로 얘기하면 다이아몬드식이다. 다이아몬드 혼식이다. 그래서 금강혼식이라고도 한다. 금강혼식은 막 이렇게 결혼한 지 60년도 하기도 하고 또는 75년 때도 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이제 상례다. 상을 당했을 때 상중에서 지키는 모든 예절을 상례를 한다. 사실 상례 상당히 복잡하죠. 네. 특히 어떤 지방, 지역, 그리고 종교 이런 데 따라서 많이 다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상자는 잃어버린다는 상이 기본 뜻이에요. 그런데 상복을 입는다, 죽는다, 사망한다, 또는 상제 노릇을 한다, 또는 초상이 일어났다 할 때, 막 그럴 때 이것을 쓴다. 근데 왜 상이라고 할까? 기본 뜻은 이제 잃어버린다는 것인데 왜 죽었을 때 하느냐? 일반적으로 죽게 되면 사라든지 종이라든지, 종도 마친다는 뜻이죠. 그래서 보통 사람의 죽음은 사다. 그렇지만 군자의 죽음은 종이다. 그러면 이런 말을 쓰지 않느냐? 이것은 죽음을 너무 직접적으로 나타내는 말이기 때문에 잃어버렸다는 의미로서 상이라는 걸 쓴다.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자, 상례가 있고 장례가 있습니다. 상을 다겠다, 장례다. 상례와 장례 어떻게 다르냐? 뭐 비슷하면서 좀 얽혀 있습니다. 장례는 장사를 지내는 일, 장사를 지내는 일 또는 그런 예식을 얘기한다. 그렇죠? 여기서 장례라는 것은 결국은 매장을 한다고 하면 땅에 묻는 일, 예, 돌아가신 사람을 그렇게 묻고 하는 그런 것을 장례라고 한다. 상례라는 것은 훨씬 더 긴 의미다. 그 상례 안에 장례가 포함이 되어 있다. 이것은 나중에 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장례의식, 장례를 치르다. 먼 친척들도 소문을 듣고 아버지의 장례에 참석을 했다. 그렇죠? 상례와 장례를 합쳐서 상장례라고 얘기도 한다. 아마 이런 낱말도 있기는 있다. 이렇게 되겠죠. 자, 네 번째 이제 제례, 제사 지내는 의식이다. 네, 이제 상이 있으면 또 이제 제사를 계속하죠. 제사를 지내는 예법이나 예절을 제례라고 한다. 제례는 돌아가신 분을 받들어 사모하는 예의다. 이런 예문이 있었어요. 우리 집은 제사를 지낼 때 전통 제례를 고수하고 있다. 네, 집집마다 많이 다릅니다. 종교마다. 네. 자, 제례 중에는 일반적으로 제사, 그렇죠. 제사가 대표적인 낱말인데 또 제사 중에 차례라는 게 있습니다. 차례, 차. 이거는 차라도 읽고 다라고도 읽습니다. 다례라고 하면 막 궁중이나 또 불교의식 같은 데서 차를 마시는 것을 얘기하는데, 이 상례와 관련된 제사와 관련된 것은 차례로 읽는다. 음력 매달 초하룻날과 보름날, 그리고 명절날, 또 조상 생일 등의 낮에 지내는 제사를 기본적으로 차례라고 한다. 일반적으로 명절날, 추석, 설 이럴 때 이제 요즘은 뭐 차례를 좀 지낸다 이렇게 되죠. 차례를 지낸다, 모신다. 추석 아침은 언제나 차례부터 지낸다. 차례라는 말은 어디서 나왔느냐? 옛날 고려시대 때는 차를, 그렇죠. 지금 우리가 마시는 차, 주로 녹차 같은 게 되겠습니다만 차를 제사상으로 올리던 문화의 흔적이 남아있는 것이다. 그래서 원래는 차를 올렸다. 근데 조선시대가 되면 이제 숭유억불이죠. 불교 쪽을 상당히 누릅니다. 그래서 불교색을 빼기 위해서 술을 올리는 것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차 대신에 지금은 일반적으로 술을 올린다. 원래는 차를 올렸다. 차를 올렸다는 상당히 멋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차례상 또는 제사상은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고 양을 많이 하고 준비를 많이 하고 그래서 문제들이 상당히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조사하면서 자료를 보니 명재 윤정이란 분이 있는데 윤정의 종갓집 차례는 진짜로 차를 올린다. 술을 올리지 않고 진짜 차를 올린다. 네, 지금도.
그래서 제가 보니 파평윤씨 명제 윤정 고택의 차례상을 보니 이렇게 돼 있어요. 차례상이라는 게, 예, 육포가 있고 대추, 밤, 배 하나, 그리고 뭐 백설기, 그리고 물김치, 그리고 차를 올린다. 이 한상 차례인데 몇 년 전에 나온 뉴스 같습니다만 한 3만 원이면 된다. 그래서 아주 참 명가에서도 꼭 이렇게 많이 하지 않고 간단하게 정말 이렇게 예식을 하는 정성이 문제이지 않겠습니까? 실제로 차를 올린다. 그 차례가 원래 그렇다는 막 그런 것을 한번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례 이외에는 이제 제사라고 합니다. 신령이나 죽은 사람의 넋에게 음식을 바쳐 정성을 나타내는 그런 의식을 제사라고 한다. 그렇죠? 차례를 지내러 제사를 지내러 고향에 내려갔다. 이것은 이제 일반적으로는 차례와 대비되는 것이 기제사다. 이 기자를 써서, 예, 기제사. 탈상을 하고 난 이후에 해마다 죽은 사람의 기일에 지내는 날이 제사가 기제사다. 그래서 흔히 얘기하면 이제 제례는 차례와 기제사, 제사로 주로 이루어졌다. 네. 또 시제라는 것도 있습니다. 시제, 음력 2월, 5월, 8월, 11월에 사당에서 지내는 제사다. 네. 아주 큰 가문에서 시제를 지내죠. 그리고 또 음력 10월에 5대 이상의 조상산소에서 지내는 제사를 시제라고 한다. 시향, 시향제 또는 묘사, 이렇게도 한다. 왜 5대 이상의 조상이냐 하면 일반적으로 이제 뒤에 나옵니다만은 4대 봉사를 한다. 네. 계속 예전에 조상까지 올라가서 지내는 것이 아니라 지금 제사 지내는 사람 기준을 볼 때 4대 위까지만 제사를 받든다. 이것이 이제 4대 봉사다. 그렇죠? 제주, 제사를 지내는 이제 중심되는 상주의 4대조, 부, 조부, 정조부, 고조부까지의 제사를 지내는 것이 기본이다. 그것이 4대 봉사다. 이렇게 되죠. 제사를 하다 보면 또 불천위 제사도 있습니다. 어떤 종갓집에는 제사를 1년에 수십 번씩 지낸다. 왜 그러냐? 집안 내력이 오래된 명문가에서는 불천위 제사를 지낸다. 불천위라는 것은 이제 예전에 큰 나라에 큰 공을 세워서 이 사람은 영구히 사당에 모시는 것을 나라에서 허락한 사람의 신위를 불천위라 한다. 불천지위를 한대. 이제 이 불천위 조상에 대해서는 계속 제사를 지내죠. 10대, 20대, 30대 가더라도 제사를 지낸다. 보통은 4대까지만 지낸다. 근데 명문가는 이런 분들이 많이 있다. 그럼 제사가 상당히 많아지겠죠. 그래요? 그래서 불천위 제사를 지낼 만한 역사적 인물이 많아서 1년에 제사를 수십 번 지내는 경우도 있기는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오늘 관혼상제라는 말이 다 아는 말입니다만 간단하게 살펴보고 또 아주 간략하게 직접 관련되는 낱말 몇 가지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또 다음 언젠가 시간에는 제가 이렇게 상례 중에 특히 초상을 왜 초상이라 하느냐 하는 그런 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